네, 후보님 들어가겠습니다. 기초의원은 뭐 정당이 필요 없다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무소속 이렇게 고집을 하고 고수를 하신 이유가 있으십니까?
예. 예. 제가 서른한 살 때 처음 구의원 출마하실 당시에는 정당 공천이 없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무보수 명예직이었고 말 그대로 구의원은 봉사직이었습니다. 그리고 구의원은 지역 주민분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심부름꾼, 지역 주민분들의 충성된 머슴이지 정당의 심부름꾼이 아닙니다. 저는 오직 우리 고향 어르신, 고향 주민분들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는 그 신념으로 계속 무소속만 도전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한 번을 하더라도 지역 주민분들께 제대로 이렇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구의원이 되고 싶습니다.
두 번째 질문은 여기 세팅한 거 말씀드릴게요. 뭐 지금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. 뭐 어찌 보면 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진짜 무모한 도전, 무소속이 가장 부산에서 당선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건데 이렇게 계속 도전이 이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
저는 제 도전이 저는 무모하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저는 당선에 대해서 제가 욕심을 내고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저는 제가 처음 출마했을 때부터 지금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도전하기까지 당선은 제가 우리 지역 주민분들께 정말 진정성 있게 정말 참된 일꾼의 모습이 보이면은 주민분들이 당선시켜 주실 것이고, 제가 준비가 안 돼 있고 아직 제대로 된 심부름꾼으로서 지역 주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다면은 주민분들이 저를 당선 안 시켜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당선에 대해서 그렇게 욕심내고 그렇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제가 가진, 내가 나고 자란 내 고향에서 우리 고향 어르신들과 우리 고향 주민분들께 제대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충성된 일꾼, 그런 충성된 심부름꾼이 되겠다는 이 신념, 이 철학을 저는 어떻게 하면은 진정성 있게 알릴까, 그것만 저는 생각하고 그 고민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.
세 번째 질문입니다. 뭐 무소속이지만 뭐 이제 예비 후보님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지 않겠습니까? 다른 정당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지만 무소속은 없지 않습니까? 근데 본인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후보님의 장점을 말씀하시면
예. 제 장점이라면은 정당에 구애받지 않고 눈치를 보지 않고 오직 우리 주민분들의 눈치만을 보면서 우리 주민분들만을 생각하면서 일하겠다는 그 신념이 저의 큰 장점이고, 또 제가 현대자동차 전국 판매왕 일 위의 서비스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고객에게 충성을 다했기 때문에 전국 판매왕 일 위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제가 이제는 우리 고향 어르신들과 고향 주민분들께 충성을 다하는 그런 충성된 심부름꾼이 되겠다는 이 신념과 이 철학이 저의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